안녕하십니까. 팔월 십팔일부터 팔월 이십사일까지 여러분들 골든티켓 두 장을 주는 이벤트를 랑그릿사 네이버 공식 카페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팔월 십팔일부터 팔월 이십사일까지 욕으로 들렸으면 착각입니다. 날짜를 말씀을 드리고 있었어요. 좋습니다. 어떠한 이벤트냐면 진실을 말하고 있는 영웅은 누구인가? 라고 이렇게 퀴즈를 줬어요. 리아나는 보젤이 거짓말을 하고 있어. 보젤은 주구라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 주구라는 그르르르. 보젤 리아나 둘 다 거짓말쟁이다. 그르르르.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재미삼아 이 퀴즈를 풀어보도록 하죠. 리아나의 말이 만약 참이라고 한다면 무조건 보젤은 거짓말쟁이가 됩니다. 왜냐면 리아나가 무조건 참이라고 저희가 가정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주구라로 건너볼까요? 리아나는 지금 거짓말쟁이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리아나는 진실을 말을 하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구라는 거짓말쟁이가 돼요. 그러면 보젤도 참이 되거든요. 근데 보젤이 참이 돼야 되는데, 근데 리아나가 보젤이 거짓말쟁이라고 했어요. 어? 근데 보젤은 참을 말하고 있어. 주구라가 거짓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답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구라의 말이 만약 참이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구라의 말이 참이라면 보젤은 거짓말쟁이입니다. 왜냐하면 주구라는 거짓말을 하고 있지 않아요. 보젤, 리아나 둘 다 거짓말쟁이라고 했기 때문에 주구라는 거짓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구라의 말이 참이니까. 그런데 리아나는 거짓말쟁이에요. 그러면 보젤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 라고 이렇게 멘트를 쳤잖아요. 근데 이게 거짓말이야. 그러면 보젤은 진실을 말하고 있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보젤은 거짓말쟁이거든요. 오잉? 꼬여. 뭔가 꼬여. 왜냐면 주구라가 무조건 참이라고 우리는 가정을 했는데 보젤은 주구라가 거짓말쟁이래. 그러면 무조건 틀린 거잖아요, 보젤은. 그런데 리아나 같은 경우는 보젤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리아나의 멘트잖아. 그러면 결국 보젤은 진실을 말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게 리아나고, 그 다음에 주구라 입장에서는 보젤은 거짓말쟁이라고 하는 입장이고 꼬입니다. 여러 가지 이렇게 꼬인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럼 마지막 보젤의 말이 만약 참이라고 한다면 주구라는 거짓말쟁이 맞지. 왜냐면 보젤이 거짓말, 아니 진실이기 때문에 주구라는 거짓말쟁이이고, 그 다음에 리아나도 거짓말쟁이입니다. 왜냐면 보젤은 진실을 말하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뭐 오류가 일어나는, 충돌이 일어나는 곳이 없습니다. 보젤이 결국 진실을 말하고 있고 나머지는 다 구라쟁이이다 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라는 게 저희 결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만약 이게 정답이 아니라면 내가 거짓말쟁이다, 송기사가 거짓말쟁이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쨌든 이벤트 같은 경우는 참여하는 방법은 아주 쉬우니까 꼭 네이버 공식 카페에 참여를 하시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지금 게임을 키면은 너무 키는 시간까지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열한 시 방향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그 아이콘이 있거든요. 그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 여러분들 그 유아이디가 뜹니다. 유아이디가 뜨기 때문에 그걸 복사해 놓고 정답은 보젤이다 라고 쓰시고 댓글을 작성을 하시면 어? 누군가는 해주겠지. 여러분들 누군가는 해주겠지 라는 마인드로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를 해주셔야 됩니다. 누군가는 해주겠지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를 해가지고 천오백 개를 달성하자 라는 게 결론이다.